카메라 배율 몇인가? 일 점 이 맞아요?
보 BC 일 쿼터.
아, 많구나.
형, 나 뭐 해야 돼?
아니야, 쉬어 쉬어.
움직여, 우리 많이 움직여야 돼.
그 남훈 형이랑 남훈 형이랑 저랑 계속 미팅 바꿔가면서 하기로.
안 났는데? 안 났어, 주석이 안 났.
아니 저기 해, 저기 저기로 해. 뭐 심판 콜 있잖아.
수비하면서 몸 풀어.
오.
수비, 수비.
어, 뭐야? 시간이.
십 십오 초, 십 초.
나이스 수비. 리바, 리바.
어, 이 점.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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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우리 많이 움직여.
뭐가 갑자기 시간이 리셋이 됐어.
리바. 뛰어.
와. 오, 유시 과연? 야, 야 필사에 필사에 무기 나왔다.
월요일의 영광을 다시 한번.
지비야, 삼 점 쏴버려.
괜찮아. 어차피 다음 주 시 형섭이 병철, <laughs> 형섭이 병, 성천이 불천이야.
그렇지. 가자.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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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프리 때 프리 때 많이 즐기라 그래.
지영아, 지영아,
벌써 정고도에서 사십 분 됐네.
아, 그럼.
만기 안 오면 어떻게 할지.
야, 신발 하나 태웠잖아.
어? 아니, 만기가 안 오면 다 빠져버리잖아. 만기가 언제 오나 한번 전화를 한번 해보던가.
어, 나 전화번호 있는데?
오, 뭐야 뭐야.
형 번호 있어요?
야.
나도 아, 예, 만기한테.
형 성태형 만기 번호 있어요? 저도 전화번호.
저 민수 민수가 있지. 전화를 한번 해봐서 물어보는 게 만약에 혹시 못 온다면.
민수 형 내가 심판 보고 민수 형한테 해달라.
예.
됐어 됐어.
생각보다 비가.
저거 안 잡, 안 불어. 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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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제로 one two.
태현아, 잠깐 골밑 봐줘. 골밑 봐줘. 태현아.
한 발이 크다니까 우리가 그 워낙 옛날 스텝에 익숙해 있어가지고 많이 이질감 느끼다.
도와줘.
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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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범선아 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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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어.
오버타임.
도와줘.
Spacing 움직여야 돼. 그리고 아, 움직여야 돼. 뭐 이거는 내가 부르고 자신밖에 없었어. 근데 어차피
왜 다 가만히 있어? 움직이라니까.
범선이 계속 이거는 볼이 헤비 너무 on baller야 on baller.
이봐.
다행이다. 역시 볼 먹히는 건데 와.
라인이요. 네.
우리 많이 움직여. 움직여, 그렇지. 백코치 빨리.
와. 태영아, 너 태훈이 앞에서 자신 있게 해도 돼.
올라 올라.
어샤.
아, 한 발, 두 발 걸었다 덤핑하고 다시 두 발 걸으니까 되게 자연스러워. 덤핑 아닌 것 같잖아. 자연스럽지 않았어? 형 전화 안 받아요? 엄청 자연스러웠어.
민수야, 전화 안 받아?
네, 전화 안 받네요.
야, 그러면은
카톡도 없죠, 형 카톡. 오겠지 뭐.
뭐야?
다음 스텝을 생각해놔야 돼. 안 오면.
뭐야? 뭐 벌써 노쇼야?
네. <laughs>
나이스 샷.
아.
야, 십 대 영이야?
야, 우리 수비 안 한다.
어, 생각외로 C가.
어, 우리 주 삼, 사야 되는 사람들이야. 어?
와, 스크린 대박이다 진짜.
까비 나이스 리 가자. 까비.
아, 헬창이도 영 점이 안 잡혔네.
태훈이.
나이스. 가자.
아이고 죄송해요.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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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가 가 가 가.
미스콜. 플레이 플레이.
가자.
야, 영 점이 안 잡혔어.
까비 까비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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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현창아 잘했어. 세영이 믿는 거 아니야.
야, 지난 지난 리그 막판에 빠진 거네요. 이 이 앙금이 많이 가지질 않는데.
아.
아, 우리 좋다.
아, 자리 잡는 거 장난 아니다 진짜. 진짜 귀신 같다, 귀신 같다.
씨발 새끼 게스트 가서 저런 저런 플레이 하도 하지도 않으면서 씨발 여기 때만 씨발 주구장창.
어, 나 형 성천이 형 게스트 가봤잖아. 어, 패스만 해, 패스.
어. 존나, 존나 조심농구야 쟤.
아, 뭔 말하는지 알아. 나 봐서 아.
근데 그런 거 있잖아. 원래 업소 여자들이 밖에 나가서 그렇게 주신한대잖아.
뭐야, 십이 형이야?
적당한 비유인지 모르겠다만. 어.
아이고
십사 초. 킥, 킥, 킥이야 뭐야?
움직여.
이십사 초.
움직여.
어.
진짜 저 사십오 도 있으면 안 돼. 차라리 베이스라인 있는 게 더 나은데. 파울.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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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손 넣으면 뭐 거의.
손 넣으면?
어디다가. 아 여기 다 형 여기 녹화 녹화 녹화.
어, 뭐야, 손 누가, 누가 얘기한 거 그냥 내가 되짚은 거잖아.
너는 만기 안 오면 어, 누구 들어갈지 그
어?
아 진짜?
다음 계속 나 말고 응.
민수 형.
짜야지 않을까?
민수 형, 민수 형, 안 되겠다. 이거 plan B 짜놓을게요.
응. 짜놔야지. 만기 어- 만기 아예 안 올 수도 있어.
아 이거 팀장 겁나 빡세.
야, 야 그냥 뛰고 몰수 당해. 아이 그럼 되지 뭐요.
Good shot, good shot.
아니 출석 일 점 못 먹어도 되니까 만기 없는 걸로 일단 뛰자고.
이것도 넣었었어요?
어? 주영아 출석 일 점 못 먹어도 되니까 만기 없는 걸로 뛰고 만기 오면은 나중에 많이 뛴 사람 거로 만기 넣어주면 되잖아.
야, 기덕아, 우리 이번이 첫 골이야?
어.
이 점이야 우리? 어, 빵점이야.
세영이가 든 게 첫, 첫 필드골.
<laughs> 니네 여덟 명 다 나왔지만 너무 <laughs> 너무
아니 우리 창수 형 안 뛰어.
어? 왜?
나 허리가 좀 안 좋아서
허리 부상으로.
아, 그래서 그렇구나.
구경 온 거야, 구경.
어쩐지.
아, 재밌을 것 같아서.
아, 많이 아파?
아니 아니 오늘 뛰면은 조질까봐 지금 저기 한 거야.
어. 아, 원래 안 좋았어 좀?
참아야 돼. 확 추워지니까 또 허리 갑자기 딱 그날 그러더라고.
뜨끔했구나.
갑자기 비 오고 난 다음에 추워지니까 허리가 약간 그래서 참아야 돼 이번 주에.
어, 맞아.
찬바람이 불면.
뜨끔하면 일주일은 쉬어야 돼.
어.
최소. 나 좋아.
뭐, 새끼 신박하다. 누가 잡았냐 요즘. 신박한데? 한번 우리 있다. 아.
지리야, 너도 한번 쏴야지 플러스 원인데.
<laughs> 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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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그렇지.
넣었다 넣었다 왔다.
그렇지. 아이고.
아, 배틀했어.
아, 아깝다. 제발.
아, 은창이가 침묵을 하네요. 다섯 개째.
가자, 가자, 가자. 과연?
아, 아깝다.
아.
아까비 아까비 아까비.
오.
와! 와, 이거 완전 터프샷이라고 생각했는데. 와. 이걸로?
형형 이거
이게 안 보이는 것 같아. 약간만 뒤로 올 수 있을까?
아, 그래?
와우.
오늘이 구월 이십이일인가?
시간 스톱. 음, 이십이.
네, 이십이일이요. 야. 아, 나 없으니까 형수보다 날뛰네 이거. 보여주십시오. 아니 괜찮아. 어차피 다음 주에 둘 다 다음 주에 둘 다 없어.
아, 다음 주에 형석이도 없어.
신발 하나 태우면 신발 저기 성철한테 신발 태우고 누구야 저기 형섭이한테는 대구 생막창 태워, 태워서 알아낸 정보다. 어, 불알 친구 돌잔치가 일요일 저녁이라고.
아, 와, 까비.
끊는다 끊는다 끊는다. 그렇지. 아, 형세 나, 나 성채야 두고 오래 했잖아. 어? 어? 나 성채야 오래 했잖아. 무조건 끊지 않았지 이거. 아 끊어도 돼. 나이스. 와, 질이 뭐야? 야. 대박. 와.